안녕하세요. 가짜 에스씨브이 찾기 한번 해볼게요. 가짜 에스씨브이를 정하고 있습니다. 난 진짜 에스씨브이네. 건물 부셔야 된대요. <laughs> 왜, 왜 죽여, 왜 죽여? 가짜를 찾아서 죽여야 되는데 가짜가 누구지? 난 건물 부수래? 그럼 나 그냥 부수자. 부수면 가짜가 알아서 하겠지. 뭐야? 아니 이거 가짜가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 가짜 에스씨브이 찾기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첫 번째 판이거든요. 아, 나 진짜야. 가짜 누굴까? 일단 부실게요. 나 때릴 것 같아, 갈림이. 수리 하나 있어. 수리 누가 할까? 어, 초록이다! 초록이야! 수리함. 초록 죽여. 초록 수리했어. <laughs> 아니, 흰님 난 어! 나 아니야. 아니라고. 아니, 저 진짜 아니에요. 아니라니까. 아니, 흰님이 수상해. 아니, 저 아니. 나 아니라고. 주황이야? 아, 저 아니에요. 오, 잠깐만. 아니, 저 아니에요. 주황님 같아. 주황님 죽이자. 오, 잠깐만, 왜 때려요? 어, 됐다, 됐다. 어! 아니, 저 아니라고. 아니, 저 아니에요. 오, 잠깐만. 아, 나 아니라니까? 오. 아, 파랑님 같은데? 아! 안녕하세요. 가짜 에스씨브이 찾기 두 번째 판 한번 해볼게요. 아, 내가 너무 선동질에, 약간 선동에 당하는 것 같아. 아, 진짜야. 가짜 언제, 언제 될까요, 저? 두 번째 판이거든요. 일단 이거 얌전하게 부실게요. 아니, 전 일단 때리고 있을게요.
파랑님 같은데? 아니라고. <laughs> 아니라고. 아니 뭐, 뭐만 하면 나래. 저 아니에요 진짜. 어, 희님 때리고 있고 내가 이거 찾을 거야 이번 판에. 일단 저랑 희님 때리고 있죠. 수림 파랑님 일단. <laughs> 아무도 안, 아, 저 때리지 마시고 파랑님. 아, 파랑님 수상해. 자꾸 때려. 저는 일단 때리고 있을게요. 어, 파랑님 수상해. 자꾸 나 때려. 어! 어, 연, 연두다! 연두야! 연두임. 연두예요, 연두, 진짜. 연두가 수리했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연, 연두라고! <laughs> 연두예요. 아, 연두 맞는 것 같은데? 연두, 연두림. 진짜 연두야. 아니, 아니야, 연두야. 내가 죽일 거야. 아, 빨리. 아, 연두 맞는, 연두님 맞는 것 같은데? 한 대만 때리고, 때리고 일단. 어! 어! 누구야? 아, 연두님 고친 것 같은데 아니었나봐. 놓쳤나봐요, 제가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아, 저 아니라고요. 아니. 아, 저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님. 나 또 때리고 있어 봐야겠다. 수리하나? 잘 보고 있을 거야. 언제 내가 수리가 되는지 보겠어. <laughs> 보라님 아니면 파랑님인데 몰아가네. <laughs> 이게 엄청 웃기네. 오! 안녕하세요. 가짜 에스씨피 찾기 세 번째 판 한번 해볼게요.
아, 나 또 진짜야. 아씨. 가짜 한번 해보고 싶은데. 때리고 있을게요. 오, 연두님, 연두님 왜 그러세요? 어? 아니, 저 아님. 아니라고요. 아, 파랑님 자꾸 와서 때리는데 수상한데. <clears throat> 파랑님 수상해. 오! 파랑님, 저한테 왜 그랬어요? 아니라고요. 일단, 어! 주황이다! 주황님이 수리함. 아, 근데 하긴 이거는 근데 가짜도 수리, 아니 진짜도 수리는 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채팅하는 게 더 웃겨. 하양이 똥줄 탄데. 과연? 어? <laughs> 진짜 부셔져요? 여기서 수리하는 사람이 진짜라는 거잖아. 어? 보라님 살짝 움직이는데? 어? <laughs> 어, 부셔. 어? 어? <laughs> 아, 구경하는 것도 기- 엄청 웃기네. <laughs> 아, 처음에 절, 절 죽인 분이 보라님이죠? <clears throat> 어쩐지. 아닌가, 파랑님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파랑님이었다, 맞아. 어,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어, 왜, 어, 택당. 어, 빨리! 하나, 한 대만. 수고하셨습니다.